구산 스님에게 은혜 갚은 토끼 이야기. 구산 스님은 젊은 시절에 사람들의 머리카락을 깎아주는 시골 동네의 이발사였다고 합니다. 스님은 비록 학교에 다니지 못한 이발사 출신이었지만 절에 들어온 이후 끊임없이 공부하고 수행하여 뛰어난 고승이 되었지요. 스님들이 머리카락을 깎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출가하기 전과 달리 욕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끊고 지혜롭게 살겠다는 맹세의 표시랍니다. 구산 스님은 다른 사람의 머리를 깎아주다가 어느 날 효봉 스님이란 스승을 만나 자신의 머리도 깎이게 되었지요. 스님이 전남 광양시 백운산의 한 토굴에서 수행하실 때의 이야기입니다. 토굴이란 한두 스님이 수행할 정도의 작은 움막집을 말하지요. 그때 스님께서는 토굴에서 혼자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구산 스님은 공양하기 전에 늘 앞마당으로 나갔습니다. 마당 돌배나무 아래 주춧돌만 한 반반한 돌이 있었는데 스님은 공양하기 전에 반드시 돌 위에 팥 한 덩이를 얹어 놓으며 나직이 중얼거렸습니다. 관세음보살. 그러면 대숲에서 기다리던 산토끼가 살금살금 다가와 밥을 먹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산토끼는 밥 한 덩이를 다 먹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언제나 조금씩 남겨 자기보다 작은 딱새나 곤줄박이들이 날아와 먹게 하였던 것이지요. 산토끼는 자기보다 작은 생명들과 나눠 먹을 줄 알았지요. 산토끼는 토굴에서 혼자 수행하는 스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스님은 산토끼를 보고 부끄러워할 때도 있었습니다. 기특하기도 하지. 너를 보며 나눠 먹을 줄 모르는 인간이라는 내가 부끄럽구나. 산토끼가 사라지고 나면 흩어진 밥알을 쪼아 먹기 위해 산새들이 날아왔습니다. 과일 조각이라도 있는 날에는 다람쥐와 청설모가 다녀갔습니다. 어느새 토굴에도 손시린 겨울이 왔습니다. 이윽고 백운산에 며칠째 눈이 쉬지 않고 내렸습니다. 눈은 맨 먼저 스님이 다니는 산길을 없애버렸습니다. 눈은 흰나비떼가 무섭게 몰려오듯 쌓여갔습니다. 이제 토굴은 눈에 고립돼 작은 섬처럼 외로워졌습니다. 달포 후에는 쌀과 보리가 떨어져 스님은 굶어야 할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때 산 아랫마을에 사는 아주머니 보살도 잠을 못 이루며 걱정했습니다. 그 아주머니 신도는 토굴에서 정진하는 스님의 양식을 대주던 분이었습니다. 아주머니 보살은 토굴로 가는 지름길을 알고 있었지만 그 산길은 위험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낭떠러지가 있는 데다가 산길이 몹시 가팔랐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눈이 쌓여 산길이지 낭떠러지인지 분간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걱정만 하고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아주머니 보살은 쌀을 머리에 이고 먼 길을 나섰습니다. 아주머니는 산길로 들어서자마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눈은 도토리나무의 허리가 겨우 보일 만큼 산자락을 덮고 있었습니다. 아주머니 보살은 눈을 감은 채 두 손을 모으고 관세음보살을 불렀습니다. 관세음보살은 기도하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는 보살이었습니다. 아주머니가 눈을 뜨고 두리번거리자 산토끼 발자국 하나가 보였습니다. 산토끼가 지나간 지 얼마 안 된 듯 선명하게 나 있었습니다. 산토끼 발자국을 따라가 보자. 먹이를 구하러 산 아래까지 내려온 게 분명해. 아주머니는 산토끼 발자국을 따라가다 보면 스님이 계시는 토굴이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산등성이와 골짜기를 몇 번이나 넘고 넘었습니다. 지치지 않고 산토끼 발자국을 따라 바지런히 걸어 올라갔습니다. 산토끼 발자국은 위로 올라갈수록 더욱더 또렷했습니다. 마침내 토굴에서 풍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주머니 보살은 숲속으로 사라지는 산토끼를 언뜻 보았습니다. 그때 구산 스님은 마루에 앉아 참선에 들어 있었습니다. 참선 공부에 빠져 양식 걱정을 잠시 잊고 있었던 거지요. 그해 겨울 구산 스님은 토굴에서 부지런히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머니 보살에게 눈 덮인 산길을 안내해준 산토끼 덕분이었습니다. 평소에 밥 한 덩이를 내어준 구산 스님에게 산토끼가 은혜를 갚은 셈이지요. 스님 바랑 속의 동화. 정찬주 글.
구산 큰 스님 법문. 인과응보. 이 한 생각이 영원한 세월이요. 저 끝없는 영겁이 지금 이 한 생각이라. 이런 청정묘심을 매혹하는 원인이 무엇인가? 열 가지 잘못 십악을 저지르는 것이다. 열 가지란 몸으로 세 가지, 입으로 네 가지, 마음으로 세 가지다. 그러면 이 십악을 간략히 살펴보자. 첫째, 생명을 살해하는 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뭇 생명체는 그것이 유정물이건 무정물이건 그 어떤 것을 막론하고 죽기를 싫어한다. 그런데도 함부로 생명을 죽이고 악도에 떨어져서 무량고를 받는다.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게 되면 다병과 단명과보를 받게 됨은 두말할 나위가 없다. 둘째, 훔치는 죄. 자신이 박복하여 현세에 받은 빈천고를 어찌 원망하랴. 온갖 방법으로 남의 물건을 훔치다가 악도에 떨어져서 무량고를 받은 뒤에 인간으로 환생하면 또 다시 빈천고를 면치 못할 것은 뻔한 이치다. 셋째, 정숙하지 못한 죄. 일남일녀가 부부의 도리를 지키면서 안락한 가정생활을 해야 마땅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호간에 외방 출입이 잦게 되면 싸움이 잦아지고 마침내 이것은 스스로 죄를 지어 그 갚음을 받는 것이 자작자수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넷째, 거짓말하는 죄. 거짓말에는 두 가지가 있으니 첫 번째는 마음을 닦아서 자성을 깨치게 되면 중생을 제도하여 나라의 은혜와 부모의 은혜, 스승의 은혜, 시주의 은혜를 응당 갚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견성 못한 것을 견성했다고 성현을 속이는 죄다. 두 번째는 정직한 말을 하고 남을 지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남도 속이고 자신도 속여 마침내 악도에 떨어지게 하는 죄다. 다섯째, 꾸미는 말을 하는 죄. 상대편에 덕화를 베풀고 자비심으로 남을 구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비단결 같은 말을 꾸며서 남을 기만하고 마침내는 그 갚음으로 발설지옥에 떨어질 인을 짓는 것이다. 여섯째, 두 가지 말을 하는 죄. 정직한 말을 하여 남을 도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본 것을 보지 않았다 하고 또 못 본 것을 보았다 하여 남을 곤경에 떨어뜨리고 자신도 악도에 떨어지게 하는 것이다. 일곱째, 악담하는 죄. 언제 어디서나 부드럽고 온화한 말과 자비심으로 중생을 교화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욕설을 하여 남의 심장에 불을 붙이고 덕이 깍이어서 마침내는 자신도 화를 입는 것이다. 여덟째, 탐욕을 내는 죄. 재보시와 법보시와 무애시로 중생을 이익케 하여 정도로 인도하여야 할 것인데도 오히려 남의 물건을 온갖 방법으로 욕심내어 빼앗고 마침내는 그 갚음으로 인하여 악도에 떨어지는 것이다. 아홉째, 성내는 죄. 상대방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해 주어야 하며 상대방으로 하여금 필경에는 깨달음의 길로 가도록 신심을 북돋아 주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를 내어 남의 신심을 떨어뜨리고 진심을 내게 하는 것이다. 열째, 어리석은 마음을 내는 죄. 모든 중생에게 그 근기를 따라서 무진법문을 설해 주어야 한다. 그리고 중생들로 하여금 삼독심을 버리고 보리심을 내어서 무량대자비문중에 들어와서 선지식을 친견하고 무루지를 수중하여 생사고에서 초탈하도록 설법해 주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언행으로 불조를 비방하고 암흑세계에 떨어져서 무량고를 받는다. 그리고 설사 죄업이 다하여 다시 인간에 태어나도 불구자가 되어 많은 고통을 받는다. 이것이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짓는 죄이다.
이와 같은 십악업을 소멸시키기 위해서는 마땅히 이와 반대되는 열 가지 착한 일인 십선행을 닦아야 한다. 이때에 다행히 선지식을 만나게 되면 과거에 지은 모든 업장을 참회해야 한다. 선심을 일으키고 복되는 일이라면 남보다 앞장서서 해야 하고 자기의 마음을 찾아 지혜를 닦아서 온갖 죄업을 없애야 한다. 그러면 의지가 더욱 견고해져서 보리도에 불퇴전하며 마침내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 그러나 혹자는 자신이 과거세에 복을 지은 것이 없어서 현세에 곤궁한 생활을 한다. 그리고 또 마음을 닦지 않아서 둔탁한 것은 생각지 않고 남을 원망하고 성을 자주 내어 악심을 일으키는 사람도 있다. 그리하여 필경에는 지옥, 아귀, 축생인 사막도에 떨어져서 많은 고통을 받는다. 그러다가 최후에는 목석에 의지하여 목신도 되고 돌에 의지하여 석신도 되고 생사고가 무서워 바닷물에 가서 해파리가 되기도 한다. 해파리는 바닷물과 같은 보호색을 지녔으나 눈이 없어서 새우가 제 몸에 붙으면 새우 눈을 빌려서 자기의 눈처럼 이용하여 산다. 그러다가 다른 어류가 새우를 잡아먹으러 오면 해파리는 보자기처럼 퍼져서 너울거리다가 다른 고기를 보쌈하듯이 싸서 고기를 잡아먹는다. 이처럼 중생의 세계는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고 사는 것이다. 산의 뱁새는 새끼를 깔 때 여러 마리의 새끼 중에 새매가 한 마리 섞여 까진다. 그것은 전생의 원수가 새끼로 태어나서 자란 후에 맘대로 먹이를 먹을 정도가 되면 어미 뱁새를 잡아먹는다. 또 올빼미는 알을 낳아 새끼를 까는 것이 아니라 흙덩이를 품에 안아 새끼를 까는데 과거의 원수가 새끼로 태어나서 어미를 잡아먹고 원수를 갚는다. 이렇듯 인과응보가 추호도 어김이 없는 것이다. 중생의 세계는 원수는 원수로 은혜는 은혜로 갚나니 이를 대수롭지 않게 알아서는 안 된다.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오직 원수를 은혜와 자비심으로 대하여야 그 원결은 마침내 풀어지는 것이다.